Easy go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히오키 테스터기 DT4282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테스터기 중에서도 가장 비싼 제품입니다. 소비자가 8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고요. 개인적으로 살 일은 거의 없겠죠. 스펙은 뒤에 한번 요거 한번 정지화면으로 살펴보시고요. 요쪽에 밑에 돼 있고 앞면 요 내용들 특이사항 보시고 내용품 보겠습니다. 본체, 리드선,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. 리드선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테스트는 많이 해봐서 기존에 요 그냥 연결만 하고 따로 체크는 하지 않겠습니다. 빨간 리드선을 요 빨간 쪽 꽂으시고요. 요 블랙을 컴 쪽에 꽂아서 사용하고, 이 보호는 빼도 되고 안 빼도 되는데 일단 빼보겠습니다. 저희 집에 그 앵무새가 있는데 제가 말하고 있으니까 같이 떠드네요. 요 히오키 테스터기 요거에서 특이사항은 그 측정 모드에 가야 요게 열립니다. 지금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암페어를 측정하면은 안 돌아갑니다. 이게. 자, 이걸 빼고 암페어 돌리면은 열리고 닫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측정할 수 있게끔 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을 일단 해놓고 특이사항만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ACDC 다 되고요. 저항 이거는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이 마이크로암페어, 미리암페어, 그다음에 암페어 이렇게 측정할 수 있고요. 요 커서가 안 돌아가네. 돌려놓고 이 Shift 키를 누르면 AC, DC 변환됩니다. 그래서 AC, DC 이렇게 변환되고요. 이제 볼트 암페어 피크값, range, max, min 돼 있고, hold 기능 있고, clear, read, 그 다음에 min, 그 다음에 이 백라이트, 요렇게 기능이 다 있습니다. 뭐 막상 설명하니까 뭐 그렇게 뭐 가격에 비해서 설명할 거는 없습니다. 요런 테스터기 있다는 거 한번 공유하고요. 뭐 카탈로그 제가 이 뒤 화면에 끝나는 부분에 카탈로그 같이 첨부해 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